모여서 이런 일종의 이것도 뭐 보충 수업 공부를 할 때도 우리들끼리 제일로 참 이런 게 실생활용으로 제일로 필요하겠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가지고 이런 공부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배워가면서 또 방송을 하려면은 그 말, 그 문구 이런 거 짜임새도 좀 이렇게 제대로 또 배우고.
그런데 바로 그 배우는 것을
가지고 있는 기기를 아직 활용을 다 할 줄 모르고 또 컴퓨터도 활용을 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할 줄도 아무도 모르니까.
그래서 그것이 지금 <laughs> 배우고 싶어 하는 거예요. 지금.
모여서
예.
여기에서 하면은 이제 예를 들면 제가 안드로이드를 다운받아서 해봤거든요. 안드로미디어 강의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그거 좋네요.
예, 예. 해서 올려놓을게요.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름을 정해야 돼요, 우리 모임에. 첫째, 예, 그 다음에 공부를 뭘 어떤 걸 할 것인가. 예.
영상 동아리가 더
그 영상 동아리 영사모가 되는 거고.
쪽으로 그래도
네, 영상
그럼 영사모가 되는 거야. 영상을 사랑하는 모임.
좀 멋지다.
영사모.
자주 모이실지 정하시면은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뭐 요일이나 아니면 날짜를 가능한지.
2주에 한 번 정도 모이는 걸로 잡죠.
좋아요.
네.